안녕하세요. 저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세계 소비시장과 소비문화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다학제적 소비자 행동 전문가가 되고 싶은 김나연입니다. 학계뿐만 아니라 산업에도 적용 가능한 데이터 기반의 실용적 결과물을 도출하고 다학제적 시각을 활용하여 소비자 연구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자 합니다. 이를 위하여 저는 2024년 가을부터 미국 University of Georgia에서 Consumer Economics 박사과정에 진학할 예정입니다. 처음 미국 박사과정 유학을 결심하고 가장 막연했던 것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하지 였습니다. 그때 해커스 어학원 홈페이지에서 석박사 유학 설명회를 알게 되었고 이를 통해 구체적인 준비 계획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토플 성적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부터 GRE 시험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 교수님과 컨택해야 하는 시기, CV와 SOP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 그리고 원서 마감까지 구체적인 준비 과정을 알려주셔서 이대로만 하면 되겠다는 확신이 생겼고 막연함으로부터 오는 두려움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해커스 어학원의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양질의 수업 자료는 단기간 내에 목표 점수를 달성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습니다. 토플 스피킹 서유진 선생님은 토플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가장 추천하고 싶은 선생님입니다. 특히 서유진 선생님의 Magic Expressions는 영어로 말하는 게 너무 두렵고 문제만 풀면 머릿속이 하얘지던 저에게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 이 표현들을 위주로 암기하면 웬만한 독립형 문제들은 무난하게 답변할 수 있었습니다. 서유진 선생님 덕분에 16점을 받던 제가 무려 8점이나 오른 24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토플 writing 김혜유 선생님은 지치고 힘들었던 토플 준비 기간 동안 가장 큰 힘을 얻었던 분입니다. 김혜유 선생님은 자주 하는 실수 모음을 통해 수강생들의 에세이에서 나온 다양한 실수들을 논리력, 표현력, 문법별로 나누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실제로 문제를 풀 때 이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두고 에세이를 작성하여 치명적인 실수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제 에세이가 잘 쓰여서 수업 자료로 써도 괜찮겠냐고 하셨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부끄러웠지만 정말 많은 자신감을 얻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전까지 시험을 본 적이 없기에 제가 잘 하고 있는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았는데 이날을 계기로 큰 힘을 얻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순수 국내파인 제가 단기간 내에 25점이라는 좋은 점수로 토플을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학원 수업을 들으러 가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왕복 4시간이 넘는 가깝지 않은 거리를 다녔지만 저는 이상하게도 그 시간이 기다려졌습니다. 그 이유는 해커스 어학원에 가기만 하면 막연하게 불안했던 마음이 해소되었기 때문입니다. 수업을 듣는 학생들도 허투루 듣는 사람 하나 없어 모두 집중하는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목표를 향해 각자의 삶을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들로 가득한 그곳에 가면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추운 한겨울 그리고 가장 무더운 한여름에 끼니 한번 제대로 먹을 시간조차 없어도 해커스에서 공부하고 있다는 게 정말 행복했습니다. 다들 문과가 대학원 가는 건 시간 낭비라 말합니다. 그러나 해커스 어학원을 다니며 그 말들이 얼마나 바보 같은 말인지 깨달았습니다. 달콤한 방학을 포기하고 아침부터 강의를 들으러 온 수많은 유학 준비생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절대 주변에서 하는 말에 휩쓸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해외 대학원을 꿈꾸는 많은 인문계 학생들이 절대 편견에 속아 꿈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